답답하시다면 어떤 식으로든 위로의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또 답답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거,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시작을 합니다. 정신 착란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또 하나의 정치 공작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사건인데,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는 그동안 김종인 선생 제발 이 나라를 위해서라도 좀 물러나 앉아 주십시오 라고 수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 양반이 드디어 트로이의 목마로서 그 본색을 본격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이 양반이 소위 이제 지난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의 집정에 대한 사과라는 걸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얘기가 지금 시점에 그 양반의 입에서 나와야 하는 건지, 나올 수 있는 건지 솔직히 채널 이십사 케이로서는 이해하기가 곤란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양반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신문에 나와 있는 대로 좀, 아, 전해드리고 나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김 위원장은 십오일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두 전직 대통령이 영어의 몸이 돼 있는 것은 국가적으로 참담하고 부끄러운 일이라며 모든 역사적 과정에 대해 반성하고 사죄한다고 밝혔다. 이어 저희 당은 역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야합하고 분열하는 등 집권 여당으로서 책무를 다하지 못했다고 했다. 전직 대통령들의 실책에 대해서는 특정 기업과 결탁해 부당한 이익을 취하거나 경영승계 과정에 편의를 봐줬다면서 정경유착의 어두운 그림자가 깔려있고 국민과의 약속을 저버렸다고 했다. 김 위원장은 탄핵 후 자숙해야 마땅했으나 반성과 성찰의 마음가짐 또한 부족했다고 말한 뒤 민주화 법치가 오히려 퇴행한 작금의 정치 상황에 대해 책임을 느끼며 깊이 사과를 드린다고 말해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을 동시에 비판하기도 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각자의 생각이 서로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 가급적 사회적 순리에 입각해서 이 사과의 본질적 문제가 뭐냐라는 부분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우선 어떤 일에 대한 사과라는 것, 그것은 그 사과를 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사회적인 순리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과를 한다는 것은 나로부터 사과를 받는 사람들에게 정당성을 옮겨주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과를 할 때에는 그 사과의 적절성이 충분히 사과를 받는 상대방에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러한 사과를 하기에 적당한 상황, 그 시점과 상황을 정확히 선택해야만 한다는 것. 이런 것들이 아마도 인간 사회에서 사과라는 것을 주고받는 그러한 일반적인 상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 무슨 자격으로 이런 사과를 하는 건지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지금 국민의힘당이라고 하는 이상한 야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일 뿐입니다. 그가 무슨 자격으로 현재 형을 살고 있거나 아직도 재판이 계류 중에 있는 구속 상태에 있는 두 전직 대통령을 대신해서 사과할 수 있는, 누구에게인지도 불분명한 사과일 수 있는 권리를 왜 이 영감님이 갖는 것인지 정말 이해하기 곤란합니다. 박근혜나 이명박이라는 당사자들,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당사자들이 사과를 한다면 당연히 이해할 수 있겠죠. 또한 그 당시에 그들의 문제가 만들어졌었던 그 당시의 당, 자유한국당이 됐건 뭐 그 이전에 한나라당이 됐건 무슨 당이 됐건 간에 그 당의 대표로서 활동했던 사람이 이 두 사람의 양해를 얻어서 동의에 따라서 국익을 위하여 이런 사과를 한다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김종인 위원장은 그 중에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더구나 국민의힘당이라는 당이 그 이전에 있었던 정당들, 참 이름도 하도 많이 바꿔갖고 다 열거하기도 어려운데요. 그 정당들을 대표하거나 대신할 수 있는 어떠한 법률적 근거가 있습니까? 그러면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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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그 족보가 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지금 국민의힘당은 과거 한민당이라고 할 겁니까? 자유당이라고 할 겁니까? 정말 착각을 해도 한참 하는 사람이지요. 박근혜 정권이나 이명박 정권 당시의 여당, 그 정당, 그 여당들의 구성원들도 이미 지금 국민의힘당에 거의 있지 않아요. 무엇으로 도대체 이러한 대표성과 대리인으로서의 위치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이 양반의 참 법률적 인식 수준이나 사회 규범적 인식 수준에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지금 현재 박근혜 전직 대통령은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지 아니한 상태에서 피고의 신분으로 구속 상태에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현재 아주 못을 박아서 특정 기업과 결탁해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뭐 하는 짓입니까? 그 대법원의 판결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스스로 자청해서 셀프 증언을 하는 겁니까? 그가 실제로 잘못했던 안 했던 대법원이 어떤 예단을 하고 있건 아니건 간에 현재 진행 중인 재판에 누구도 판사, 검사, 당사자 이외에 관여할 수 없다라는 것. 이거는 법률이 정한 바고 이 나라의 법률에 대한 상식적인 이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무슨 자격으로 도대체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는 거지요? 이유가 뭔지 묻고 싶습니다. 또한 요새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가 있고 나서 이 영감님 이런 얘기를 했네요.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국가 운영의 상식에 맞는지 의문이다. 참 이게 무슨 말이라고, 말이라고 하는 건지 야당의 지도자로서 인격을 갖추시느라고 우아하게 말씀하시느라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영감님께 채널 이십사 케이는 귀하가 가지고 있는 두뇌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인가 라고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왜 이 영감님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반정권 투쟁의 중심에 서 있어야 하는 건지 정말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이 제기하는 경제 삼 법, 노동 삼 법, 예산 모든 거 원하는 대로 다 통과시켜주고, 공수처법에 대해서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까지 이미 밝힌 바 있는 저항의 방법, 검찰청법 개정안으로 그것을 국민청원제도를 이용해서 국민의 숫자를 동원하고 압박하고 들어가라는 제안, 이런 것 하나를 고민해 본 적도 없이 모두 통과시켜준 그 장본인이 이런 사과를 할 자격이 있습니까? 국민의힘은 정상적인 운영의 상식을 따르고 있습니까? 그렇게 숫자가 모자라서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면 숫자 모조리 국회의원직을 사임하고 정말로 단 하나의 정당만 남은 국회로 운영해보라 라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겠느냐는 시중의 지적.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 그 배지가 가져다주는 그 막대한 이익과 힘, 그거 내려놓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조직을 이용한 이 영감님의 이익 또는 야망, 그것이 이러한 사과를 하게 만드는 것 아닌가요?
이 영감님이 이렇게 전 정권의 사과에 목을 매는 이유, 그리고 여기에 동조하는 국민의힘의 일부 의원들, 그들의 속셈을 짐작하는 것은 아마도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거의 표면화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탄핵을 주도했던 세력, 그 당시에 여당이면서도 자신들의 당에 소속한 대통령의 등에 비수를 꽂은 이 탄핵 지지 세력들의 귀환, 그 징검다리를 놓는 것 아니냐. 이 이상 무슨 다른 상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실제로 그러한 공작이 진행되고 있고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 아닌가요? 실제로 사 일오 총선을 망가뜨린 것, 그 책임에 대해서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그 이전의 조직에서 누가 목소리를 높여서 한번 질책이라도 나와본 적이 있나요? 당내에서. 결국은 뭐죠? 탄핵 주도 세력들 또는 탄핵 동조 세력들, 그들이 야합해서 또다시 참 난해한 문제 정확히 이해하기 곤란한 국민들, 그들을 중도라는 말로 유혹하고 그렇게 위장된 정권 투쟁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들이 부활하고 다음번에 집권 세력으로 등장해 보려고 하는 정치 공작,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이러한 사죄라는 형식으로 나타나고, 그래서 이렇게도 무리를 해서 검찰총장의 징계라는 대한민국 헌법 역사상 최초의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한심한 사과를 밀어붙여야 하는 것, 그 이유가 그 이외에 다른 것이 있겠습니까? 자기 스스로들도 하나의 정책적 대안도 내놓지 못하고 몇몇 외롭게 정말 혼신의 힘을 기울여 외롭게 싸우고 있는 자신들의 의원 하나를 보호하지도 지원하지도 못하고, 어쩌면 거저먹을 것 같은 다음번 서울시장 선거, 부산시장 선거, 여기에 후보 경쟁에나 열을 올리는, 그리고 이 속에서 자신의 이익을 최대한으로 챙기려고 하는 이런 지도부, 그들로 이루어진 국민의힘, 국민자 붙이는 게 송구스럽지 않나요? 더구나 힘이라는 언어를 뒷받침해 놓는 그 무모함에 스스로 참괴함을 느끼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국민에 대한 힘에 대한 비판, 이것이 무슨 보수 진영의 자중질환이 되고 결국은 내부 총질이 된다라는 이러한 비난이 있다라는 건 모르지 않습니다. 이것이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 진작 이야기했던 divide and rule이라고 하는 상대방의 공작에 스스로 휘말려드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지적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트로이의 목마를 끌어들인 트로이의 백성들이 될 수는 없습니다. 트로이의 목마까지를 소화하고 그것을 껴안고 아테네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트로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환부는 도려내서 새살을 빨리 솟아나오도록 돕는 것만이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지요. 국민의힘 보여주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스스로 당을 스스로 해체하고 새로운 정권을 정말로 창출해낼 수 있는 열의와 지혜와 정성을 갖춘 사람들의 조직으로 재결합하는 것이 가장 옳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과해야 할 일이 있든지 반성해야 할 일이 있든지 그것은 그러고 난 다음에 정말로 그것이 국익의 보탬이 되는 그 시점쯤에 그러한 사과를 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져도 늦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사과를 통해서 가장 이익을 얻은 집단, 그게 누구인지를 생각해 보면 답은 명백해집니다. 당장 이낙연 민주당 대표와 문재인 대통령이 내놓은 이 사과에 대한 응답을 보면 이것이 누구들에게 면죄부를 준 것인지, 어떻게 오히려 촛불을 정당화시켜 준 것인지 그에 대한 논란은 아마도 깨끗이 해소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권합니다. 김종인 선생, 제발 이제 이런 정치 공작이 없는 세상, 그런 세상을 위해서 당신과 야합한 세력들과 함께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깨끗이 물러나 주실 것을 권고하고자 합니다.